자, 크라운이고요. 크라운도 지금 할인도 되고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더 좋습니다. 이 외장 컬러가 Massive Gray라는 건데 그레이 컬러긴 하지만 좀 약간 파란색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눈에 띄는 컬러도 아니고 2.4도 있고 2.5도 있는데 2.5 하시는 게 또 좋죠. 그랜저보다도 이 크라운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연비도 그랜저보다 훨씬 더 좋은데다가 고장도 안 나고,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는 흰색 시트가 있는데 흰색 시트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찾으시는데 재고가 없어요. 그래서 좀 대기를 타셔야 됩니다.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크로스오버 형태이기 때문에 차고도 좀 높은 데다가 사륜구동이라서 이제 또 오프로드 주행하시는 것도 무리도 없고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더 고급스럽고요. 그랜저랑 다르게 좀 더 크라운만의 아이덴티티가 적용이 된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요타지만 크라운 로고가 적용이 돼서 굉장히 좀 크라운만의 아이덴티티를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S60, S90 하시는 것보다 크라운 하시는 게 더 좋은 게 adaptive cruise 시스템 자체도 더 볼보보다 더 낫고요. 연비도 훨씬 더 좋고 금액도 더 저렴하기 때문에 볼보 하시는 것보다 이 크라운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뭐 around view도 적용이 되어 있고 사이드미러 접어도 이렇게 around view가 나와요. 센터 콘솔 이런 높이라든가 armrest 높이, 팔로스트 간격도 똑같고 높이도 똑같고 세차 냄새도 안 나고 이런 게 또 토요타의 만족스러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 2열 공간도 여유롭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의 공간 여유로움도 제공이 되고요. USB C타입 충전구 2개, 송풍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옵션도 없었는데 전동 트렁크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전시차도 바로 출고되니까요. 좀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크라운 2.5도 있고 2.4도 있어요. 이건 2.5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